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 덤벨로 자극점을 잘 찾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케이블로 해서 자극점을 잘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요, 본인이 운동하면서 펌핑감이 잘 오는 거예요.
Shoot for the sky, you aim high, you blow it.
펌핑감이 잘 온다라는 거는 우리 수분과 혈액이 글로 빠르게 전달한다는 거예요.
Never take no for an answer, keep going, just breathe.
그거에 대한 운동 센스가 발달이 돼 있다는 거예요.
Just, just breathe.
그러니까 그런 운동 센스가 이제 바로 테크닉이거든요.
Breathe. Woo! Let's take this thing higher. Higher than you ever been. Stand tall like Everest. I mean higher. You ain't gotta settle in. Go places they never been. We go higher, non-stop. Take it to the top, even when the ball drops. My man, we go higher. It's time to go higher. Let's take this thing higher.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냐? 아, 제주도의 어, 황철순 선수가 어, 개인적으로 그냥 혼자 몰래 운동하는 홈짐인데 오늘 아주 멀리서 귀하신 분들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서울대 학생인데 서울대 학생 역도부 그리고 어, 피트니스 동아리죠. 어, 운동 동아리 모임이 제주도에 저희 황철순 홈짐에 도장 깨기를 하러 왔어요, 지금. 어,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되게 어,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배우려고, 배우려고 하는 그 열정이 사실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어, 여러분들 또래 때 항상 이제 좀 말도 안 되는 그냥 전라도까지 그냥 무조건 짐 싸들고 가가지고 어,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까지 얘기했는데 흔쾌히 받아줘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초심이라는 게 예전엔 되게 어려웠어요. 내가 찾아가면 알려줄까? 아, 연락하면 연락도 안 되고. 근데 실제로 찾아가가지고 정말 어, 겸손하게 배우려는 의지를 보여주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안 가르쳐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왜? 가, 가서 겸손하게 얘기했는데 문전박대했다. 그럼 싸가지 없다고 글 올리면 돼요. 네. 그럼 한방에 끝나요. 유명한 사람들도. 네. 여기 그 서울대 학생들 그 피트니스 동아리 여러분들이 사실 이제 뭐 전국적으로 배우러 돌아, 돌아다닌다면서요. 근데 오늘 정말 최남단까지 제주도까지 오셨는데 그래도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면서, 저는 뭐 남들처럼 똑같이 강단에 서가지고 이론 교육 이런 거는 하고 싶진 않아요. 왜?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도 분명히 있을 거고 아무래도 또 서울대잖아. 우리, 우리보다 더 똑똑해. 그렇지. 뭐 이런 얘기하면 아, 뭐 저 아는, 아는 얘기 다 하고 저 누구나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얘기 다 하고, 야, 유튜브가 더, 더 재밌어 네 거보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이 자리에서는 정말 여러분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드리고자 이제 어, 여러분들 진짜 하면서 운동을 실천하면서 정말 아이러니하거나 모르는 것을 알려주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정말 개별성과 이제 특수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같은 이론이라도 어떤 사람은 적용이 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장단점을 빠르게 캐치하는 사람들이 더 빠르게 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나 이거 모른다, 이거, 이거에 대해서 좀 제, 자세히 알려줘라, 그냥 아무나 손 들고 그냥 막 치고 들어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이 시간 이후로 저희를 못 볼 수도 있어요. 오늘 저 황철순 저 자식 오늘 만난 김에 오늘 뽕 뽑아가자 라는 마인드로 오셔야지. 하긴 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서울대 갔을 거야, 그지? 그래서 아무튼 이제 그런 어, 마인드로 이제 찾아오셨기 때문에 저희도 어, 성심성의껏 또 우리 타노스, 예. 여러분들 때문에 온 게 아니라 <laughs> 어, 명절 때 인사드리러 찾아왔는데 지금 올라가는 항공기가 계속 결항이 돼서 일주일째 고립이 됐어요. 지금 집에 가야 되는데, 예, 집에도 가야 되고 또 올라가서 업무도 봐야 되는데 지금 일주일째 지금 여기서 고립이 되는데, 그래서 제주도가 고립이 정말 잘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여기서 이제 운동이든 뭐든 어, 충분히 고립을 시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지금부터 이제 질문을 하나하나 받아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많이 배우셨을 것 같은데, 또 거기서 배운 사람의 또 이제 뭐 특수성이 있고 여기서도 같은 운동이지만 또 다른 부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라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제 자극을 빨리 찾는 게 가장 효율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론을 떠난 어, 실전에서 내가 운동하는 데 있어서 좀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은 아무나 지금 치고 들어오시면 돼요. 편하게. 네. 아랫가슴 운동. 우리 아랫가슴 운동 이제 많이 보여준데, 저는 정말로 과거에는요 decline press, decline fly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디, decline 아시죠? sit-up board 이렇게 누워가지고 완전히 누워가지고 밑에서 일어나. 근데 그 옛날 운동이지만 사실 옛날 보디빌더들이 아랫가슴들이 너무 좋았어요. 볼륨감도 넘치고. 근데 현대 이론에서 바뀐 게 뭐냐? 머리가 땅 쪽으로 쏠리니까 혈액이 머리로 몰리는 거예요. 고중량을 다루니까 혈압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하다. 이렇게 하면서 그 운동을 없애버리고 딥스라든지 cable crossover라든지 서서 하는 운동을 많이 시켰는데, 사실 저는 decline fly와 decline press가 아랫가슴 운동에 가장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느낌 잡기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아랫가슴에 볼륨감이 있어야지 나중에 선수들도 수분을 뺐을 때 볼륨감이 유지가 되는데, 요즘 대부분의 선수들이 아랫가슴에 대한 그런 어, 수분을 잡는 그 근신경 운동이 없다 보니까 수분을 빼면 가슴이 납작해져요. 모양만 나오고, 실제로 가슴이 이렇게 볼륨감 있게 이렇게 나와서 겨드랑이 쪽으로 말려 들어가야 돼요. 해부학적으로 가슴 근육의 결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자랄수록 가슴 근육이 겨드랑이 쪽으로 말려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즘 현대 이론이 어, 물론 맞는 말이긴 하지만 이게 모두에게 적용되는 말은 아니에요. 과거 빌더들 보시면은 오히려 지금보다도 이론이 부족한 시대지만은 아직도 과거의 그 오리지널 바디빌더의 몸을 뛰어나는 선수는 현재까지도 못 봤어요. 요즘에 이제 선수들은 조금 그때보다는 편하게 몸을 만드는 방법은 알고 있지만 과거에 정말 무식하게 운동했을 때 그 선수들을 뛰어넘는 피지컬이라든지 머슬은 아직까지는 못 봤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꿀팁인데 이거 제가 이제 원래 추천을 잘 안 했던 거예요. 이제 좀 사람들 앞에서는. 하지만 저는 매일 해요, 그게. 예, 남들한테는 하지 말라고. 저는 계속해요. 그게 훨씬 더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가동 범위가 제일 길어, 길어져요. 플라이 같은 경우는. 근데 대부분 밀 때 고개를 들어버리기 때문에 가동 범위를 줄이는 거거든요. 머리를 붙이고 허리를 최대한 아치 상태에서 놓으면 가슴이 아래로 미는 거예요. 이렇게. 가동 범위가 훨씬 길어져요. 이렇게. 근데 인클라인 큰 변화가 없어요. 길이 범위가. 어깨 쪽으로 더 많이 부담이 되죠. 근데 decline은 그대로 가슴 밑으로 이렇게 들어주기만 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decline fly와 decline dumbbell press. 왜? 바벨은 가슴에 걸리거든요. 덤벨은 겨드랑이 쪽으로 깊게 내리게 되면 확실히 이 가슴의 이제 길이가, 하부의 길이가 엄청 길어지고 밑에 가슴이 깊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네, 두 분이 이제 김민수 선수님께서는 전면이 되게 좋으시고 유명하시고 그리고 황철순 선수님도 어깨가 되게 좋으시고 유명한데 혹시 정말 추천해주는 어깨 운동 하나씩만, 전면, 측면, 후면으로 하나씩만 해주실 수 있어요?
김민수 선수, 어떤 어깨가 추천할 만해?
전면, 측면, 후면 하나씩.
네.
뭐 전면은 일단 밀리터리 프레스를 추천드리고, 측면은 뭐 아무래도 side lateral raise겠죠. 근데 레이즈 자체도 side lateral raise도 사실 뭐 머신으로 하- 활용할 수도 있고 뭐 덤벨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뭐 좀 고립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머신을 활용하는 게 더 좋겠지만, 이제 보통 이제 머신이 또 이제 뭐 센터마다 또 있는 데가 있고 side lateral raise machine이. 그래서 보통은 이제 또 덤벨로 많이 하는데, 그래서 측면 같은 경우는 side lateral raise를 추천드리고, 후면 같은 경우는 저는 케이블로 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덤벨보다는 아무래도 어, 느낌이 더 잘 오기도 하고.
역시 뻔하고 당연한 대답. 네. 너무 뻔하고, 아니 추천할 만한 하는 것도, 아 교과서를 얘기를 해버려. 아니 그거 어디 유튜브 찾으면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추천할 만한 거 뭐 있냐라고 했을 때 자기만의 운동이라는데 사실 어, 저희도 강력하게 추천하는 건 없어요. 저희도 아직까지 못 해본 운동이 그렇게 많아요. 근데 근신경이 발달이 되면요, 뭘 해도 다 잘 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황철순은 인클라인 뭐 이 머신으로 하래, 황철순은 뭐 사이드 레터럴 가급적이면 케이블로 하래.
저희는 뭘 해도 다 받아요. 덤벨로 하든 사이드로 하든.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 덤벨로 자극점을 잘 찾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케이블로 해서 자극점을 잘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요, 본인이 운동을 하면서 펌핑감이 잘 오는 걸로 해야 돼요. 펌핑감이 잘 온다라는 거는 우리 수분과 혈액이 글로 빠르게 전달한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운동 센스가 발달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운동 센스가 이제 바로 테크닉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뭘 해도 이제 뭐 혈액을 몰아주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이제 하는 거지만은, 어, 내가 이걸 했는데, 아, 김민수 선수는 뭐 케이블로 해서 하면은 더 느낌이 잘 온다고 추천했는데, 어, 나는 왜 안 오지? 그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른 상대성인 건데, 본인이 했을 때 케이블로 해서 잘 먹는다? 그럼 케이블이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장 제가 이제 기본을 추구하는 건 뭐냐면, 밀리터리 프레스 같은 경우, 덤벨 프레스 같은 경우, 어깨 전면은요, 인중 이하로 내리게 되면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무게가 실리면. 그럼 전면이 돼버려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전면 어깨가 더 발달이 돼 있어요. 후면이 굉장히 취약해요. 그래서 이제 후면을 가장 많이 해줘야 되는데, 사실 전면은 어깨 운동에서도 많이 다루지만은 가슴 운동에서도 많이 다뤄요. 그렇기 때문에 전면은 따로 굳이 찾아서 할 필요가 없을 정도예요. 뭐 프론트 레이즈가 거의 필요가 없을 정도예요. 왜냐면은 모든 프레스에 어깨 전면이 굉장히 많이 자극이 되고, 실제로 사람들 보면은 전면이 과하게 발달이 돼 있어요, 후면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부족한 부위를 채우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후면에다가 투자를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전면 할 때 후면을 두 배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희한하게 저 사람 어깨가 왜 이렇게 커 보여? 전면이 좋아서 그래요. 아니에요. 후면이 앞으로 넘어와줘서 전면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한 부위를 찾아서 하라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bent over lateral raise만 다 한다? 실제로 저희는요, 어깨 루틴의 절반 이상이 후면 삼각근 운동이에요. Bent over lateral raise 구십 도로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멀티 벤치를 세워서 사십오 도에서 또 bent over lateral raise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reverse pec deck fly로 bent over lateral raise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프레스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이 가장 중요한 것에서 이미 우리는 전면을 충분히 다룬 거예요. 그래서 어, 후면이 가장 개입이 안 되기 때문에 후면 운동을 따로 빼줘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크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side lateral raise 백날 해도 후면이 발달되지 않으면은 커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뭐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side lateral raise로 사실 어깨를 넓게 만든 사람들은 거의 못 봤어요. 이 측면을. 자, 해부학적으로도 중량이 올라가면 팔꿈치가 구부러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중력에 의해서 수직 운동이 돼 버려요.
Side lateral. 무겁게 하면 팔꿈치를 필 수가 없어요. 팔꿈치를 펴서 최대한 몸에서 멀리 빼주려고 해야 되는데 항상 보면 욕심을 내다 보니까 팔꿈 중량을 올리다 보니까 팔꿈치가 접힐 수밖에 없고 그때부터는 수직 운동이 되는 거예요. Side lateral raise는 어깨를 밖으로 빼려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쇄골 끝단이랑 상완골 골 끝부분이랑 사실 뼈와 뼈로 이루어졌는데 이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근육과 인대로 이어져 있어요. 여기가 뼈가 크다고 해서 어깨가 넓은 건 아니에요. 이 사이에 팔뼈와 쇄골 끝뼈랑 가장 이걸 멀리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사이에 근육을 채. 그러면 드는 게 아니라 멀리 어, 팔을 밖으로 빼려고 해야 돼요. 계속 멀리 던져야 돼요. 계속 사이드로 어깨를 밖으로 던지려고 해야지 얘를 자꾸 올려버릇하면은 어깨 위쪽이 발달이 되고 승모가 발달이 된다는 거예요. 자, 팔꿈치를 많이 피면 많이 필수록 어깨 조면이 발달돼요. 조면이. 근데 팔꿈치를 구부리면 어깨 위에가 발달돼요. 여기 발달되면 넓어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필면 필수록 조면, 요 끝에가 기, 길어지는 거예요. 조면이 길어지고. 그럼 멀리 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멀리 계속. 근데 이거는 고중량으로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할 거면 두 가지를 다 하시든지 아니면 멀리 보내는 것만 하든지. 대부분 위로 드는 것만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어깨가 넓진 않아지는 거예요.
들어올려고 하지 말고.
깊게 내려줘야지 스트레칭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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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더. 여기서 다섯. 어깨 앞에서 여섯. 일곱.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를 그게 한 세트, 육십 개가.
한 세트 이게. 아.
아, 그럼 그렇게 몇 세트?
아.
네. 오늘 직접 선수님한테 이렇게 배워서 너무 영광이었고 국내에서 진짜 가슴이 저렇게 큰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항상 유튜브에서 너무 신기했었는데 직접 코칭 받으니까 맨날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부위를 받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 더 계속 배우고 싶- 싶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어, 먼 길까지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배움의 길을 걷는 어, 대한민국의 이렇게 멋진 청년들이 여기까지 와서 어, 감개가 무량할 따름입니다. 어, 사실 제가 이제 제주도에 오는 손님들한테는 사실 다금바리나 돌돔을 접대를 해드린데 어, 워낙 쪽수가 많아가지고 저 이렇게 하면 진짜 파산돼요, 저 진짜로. 예. 아니 그것보다 사실 이제 어, 비싼 회도 좋지만은 사실 제철 회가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방어를 제일 큰 거를 잡고 그, 그 옆에 뭐 황돔이라든지 그리고 고등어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절대 뭐 비싸서 이걸 선택한 건 아니에요. 제철 회가 맛있어서 이렇게 선택했고 또 어, 멀리서 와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우리 어, 여기 대장님이 대, 대장님, 대장님의 건배사를 저희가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이제 어, 끝으로 이제 대장님의 건배사가 있겠습니다. 다들 잔 드시고요. 예.
어, 저희가 먼저 갑작스럽게 이렇게 연락을 드려서 이제 세미나 부탁드렸는데도 흔쾌히 응해주신 황철순 선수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김민수 선수님께서도 고립되셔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laughs> 이제 감사하게 나와주셔서 저희 이제 세미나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저희 서울대 역도부 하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서울대 역도부 화이팅!
잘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